아, 이제부터가 이제 굉장히 복잡한 내용의 가산점 형태인데, 아, 진짜 이게 승진을 앞두고 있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<laughs> 이제 수싸움이 되는, 어, 가산점입니다. 어, 가산점은 크게 두 개, 두 가지 형태가 있어. 공통 가산점과, 어, 선택 가산점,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뉠 수 있는데, 어, 공통 가산점 첫 번째는, 어, 연구시범 실험학교 근무 경력입니다. 어, 전체 일 점 이오 점이 만점이고, 어, 매 월마다 영 점 영이일 점을 받을 수 있어. 근데 이, 어, 제도가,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연구시범 학교를 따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또 막 학교마다 이, 이루어질 거야. 그 승진을 앞둔 선생님들이 계시다면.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교육부에서도, 어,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이 일 점 이오 점 만점이었던 거를 일 점 만점을 좀 축소, 어, 시켰고, 어, 뭐 그래도 뭐 아직은 연구시범 학교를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예전보다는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희소성이 있어서 이 부분을 또 챙기려고 하시는 분들이 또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, 학교를 이동한다든지 어떤 형태, 여-, 여러 가지 형태로 계산해 보니까 뭐 이 영 점 영이일 점을 기준으로 한 오 년은 해야 되더라고. 오 년. 그래야지 일 점 이오 점을 조금 더 상회하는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것 같고, 두 번째는 재외국민 교육기관에 파견되어 근무한 경력인데, 어, 이것도 월마다 영 점 영이일 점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축소된 형태로 이제 행정력 예고가 돼 있고, 음, 영 점 칠오 점 만점인데 이거는 한 삼 년 파견을 나갔다 오면 만점을 받, 받게 되더라고. 근데 이건, 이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받을 수 없는 뭐 위에 연구시범 학교보다 더 희소성이 높은, 어, 가산점이라서 어, 노려볼만 하신 분들은 또 관심 있, 가지시는 것 같아. 이런 부분 혜택이 또 많으니까. 세 번째는 학점화된 직무연수 실적 가산점인데, 어, 일 점 만점이에요. 일 점 만점. 어, 이거 왜, 이거는 우리 일반적으로 뭐 원격 연수라든지 그 매 년마다 연수 듣는 거 있잖아. 학점 나이스상에 가면 몇 학점, 열다섯 시간이 일 학점이거든. 근데 그걸 매년 영 점 영팔 점씩 인정을 하, 최대. 그러니까 일 점 만점을 받으려면 십이 점 오 년, 그러니까 십이 년 육 개월 정도, 그러니까 십삼 년 정도를 그냥 그 영 점 영팔 점을 받기 위해서 계속 들으면 일 점은 그냥 채워지는 거지. 그치? 그러니까 학점, 학점 이수한다고 생각하면 돼, 이거는. 어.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공통 가산점인 것 같고, 이거는. 네 번째는 학교 폭력 예방 및 해결 등에 대한 기여 가산점인데, 어, 이것도 어, 일 점 만점이지. 일 점 만점이고, 어, 일 년에 영 점 일 점씩 반영되잖아. 그죠? 총, 그래서 십 년 동안 받으면 만점이 될 수 있고, 아마 뭐 연구시범학교나 뭐 위에 세 개 같은 경우는 크게 뭐 이렇게 경쟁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없잖아. 근데 이 학폭 가산점이라고 불리는 요 부분은 또 학교 안에서 일정 그 비율이 있기 때문에 어느 지역 같은 경우는 이걸 받기 위해서 막 소송도 하고 뭐 이런 경우도 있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이, 이것도 좀, 좀 안 좋은 모습이지 않을까. 오히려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학교 안에서 <laughs> 그런 폭력적인 상황들이 나타나는 게 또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습니다.
자, 이제는 이제 선택가산점인데, 어, 이제부터의 선택가산점 내용은 경기도 교육청에서, 어, 제공하고 있는 내용이라서 아마 각 시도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대동소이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, 어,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선택가산점 중에, 어, 직책 및 보직과 관련된 업무, 어, 직책 및 업무와 관련된 선택가산점인데, 이제 보직교사라고 하지 부장교사, 어, 부장교사 경력에 따라서, 어, 영, 월마다 영 점 영이칠 점을 제공하고, 이거는 이, 이 점 만점이야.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, 어, 약 육 점 이 년인데 뭐 한 칠 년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부장 경력이 칠 년 정도는 해야, 어, 만점 점수를 받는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뭐 담임, 크게 보면 이제 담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뭐 담임교사, 순회교사, 파견 교사, 겸임, 뭐 소체에서 그 뭐 어떤 시도 대표 선수를 선발을 했을 때, 또 체전에서 메달을 따, 땄을 때, 뭐 어떤 기술 기능대회에서 입상을 했을 때, 영재교육 담당교사, 뭐 다문화 특별학급 담당교사 등 뭐 어떤 학생을 지도해서 어떤 성과를 거뒀을 때, 어 이제 부여되는 점수로 매월 영 점 영일 점 이일 점을 이제 받게 되고, 이건 삼 점 만점입니다. 삼 점 만점이어서 계산을 해보면, 어, 한 십이 년 동안 이 담임교사를 해야, 어, 만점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어, 여기서 뭐 나오듯이 영재교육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가산점을 폐지한다고 이제 행정예고가 됐고요. 어, 두 개 합쳐보면 한 십팔 년 이상을 담임교사나 부상, 부장교사를 해야지, 어, 이 직책 및 업무에 대한 점수가 만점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이제 특별한, 특별활동인데, 뭐 일반적으로 보이스카웃이나 뭐 해양 소년단이나 이런 청소년 단체 지도교사 경력도 이 담임교사와 비사, 유사하게 이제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, 어, 이것, 이것하고 뭐 발명교실 이 두 가지는 이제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폐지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여기 해당되는 단체에서 엄청 좀 불만을 갖기도 했는데, 뭐 행정예고 됐으니까 폐지되는 거고. 그리고 국제 올림피아드 지도교사도, 어, 매월마다 영 점 영이일, 그 담임교사하고 동일하게 이제 점수를 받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부장교사 경력을 제외하고 이 아까 말한 뭐 담임부터 지금 마지막 국제 올림피아드까지 이런 지도교사 같은 경우는, 어, 총 삼 점, 그러니까 삼 점 안에, 어, 최대 상한점이 삼 점입니다. 그래서 그 안에서, 어, 점수를 부여받게 되고요. 네, 다음은 이제 근무지와 관련된 내용인데, 이것도 또 얘기가 많은 부분이기도 하죠. 어, 크게 도서벽지 및 접적지역 근무 경력과 농어촌 및 공단지역, 어, 이렇게 두 가지가 어, 대표적인 이 근무지에 따른 점수인데, 뭐 도서벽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점수가 높은 지역이죠. 그러니까 이 힘든 뭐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경기도 안에서는 저기, 어, 북한과 가까운 어, 연천이라든지 어떤 포, 포천 뭐 이런 뭐 철원, 아 철원이 아니죠. 포천, 연천 요쪽에 많이 있는 지역, 지역이고요. 음, 근데 사실 요 지역으로 발령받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. 이거 여기를 들어가기 위해서 대기하시는 분들도 있고, 어, 뭐 어떤 얘기 들리는 얘기로는 뭐 어떤 순번도 있다고 하, 하기도 하고, 어, <laughs> 웃긴 얘기지만 어, 그렇기도 하고, 어, 그다음에 이제 농어촌 지역인데, 음, 농어촌 지역 같은 경우는 경기도 내에 그래도 어, 도시화가 많이 되긴 했지만 이곳 저곳에서 읍 단위나 면 단위로 이렇게 지역이 나눠져 있는데, 어, 면 지역 같은 경우는 월마다 영 점 영이로, 읍 지역은 영 점 영일이, 그다음에 공단 지역은 저기 뭐 안산이나 이쪽이 되겠지. 그러니까 뭐 영 점 영영구 이렇게 점수가 부여되고, 어, 최대의 이 근무 지역과 연관된 선택가산점은 일 점 오 점이 만점이야. 일 점 점수가 낮은 라 지역을 있었다고 하면 오 년이면은 이게 거의 다 상한이 차더라고. 오 년.
음,
어, 근데 이제 읍면 지역에 있을 때는 어, 면 지역에 오 년, 읍 지역에 오 년 이렇게 십 년 있으면 또 일 점 오 점이 또 차게 되고. 어, 그러니까 요, 요 지역 점수라고 불리는 요 선택 가산점을 또 따려고 또 인사이동을 또 많이 하시더라고 이렇게.
어,
뭐 초,
밑에 공단 지역 빠졌는데 공단 지역이 아마 십삼 년일 거야 아마.
어, 그치, 뭐 공단 지역에만 있었을 경우, 그치, 공단 지역에만 있었을 경우에는 십사 년 정도 되겠지, 계산해보면.
음.
안산 단원이나 뭐 시흥이나 그쪽이 공단 지역이었던 것 같아.
음. 그래서 뭐 사실 내가 지금 있는 이 구리남양주 지역도 어, 면 지역도 있고 읍 지역도 있고 뭐 이렇더라고. 그래서 선생님들이 또 그곳을 또 찾아가시는 경우도 있고. 음. 근데 이것도 좀 재밌는 경우가 있어. 신규 발령을 어, 이런 도서벽지를 받는 경우도 있고 농어촌으로 받는 경우도 있잖아. 근데 그랬을 경우에는 의도치 않게 이 지역 점수를 그냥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다는 또 좀 오류가 있, 는 거지. 다음에는 이거는 이제 예전에 폐지되긴 했지만 경기도에서는 그래도 부여됐었던 점수인 것 같아. 어, 어, 그 다음에는 이 또 연구 학교 및 뭐 선도학교 이런 내용인데 그 위에 공통가산점에서도 부여가 됐었잖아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인데 중복해서 받을 수는 없더라고. 어, 중복해서 받을 수 없고, 어, 그 위에 공통가산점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부 장관이 지정, 지정한 혹은 문화체육부 장, 어, 관광부 장관이 지정했던 그 연구시범학교고, 이거는 이제 경기도 교육감 또는 뭐 각 그 시나 군의 그 교육장이 지정한 그 연구학교를 의미하는 거야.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 밑에 그 교과 특성화 학교, 뭐 교과 특기자 육성교, 과학교육 선도학교, 그 교육과정 클러스터, 뭐 요 네 가지 형태의 선도학교를 지정을 해서 또 가산점을 부여를 했더라고. 근데 이제 교육과정 클러스터 같은 경우는 어 작년부터 작년까지만 부여됐고 올해부터 이제 폐지된 가산점이기도 하고, 그리고 요 이제 다문화 학생들이 늘어나면서 이 다문화 특별학급 담당 교사에 대한 가산점이 어 공통 가산점에 이제 포함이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자부터 이 다문화, 어, 특별학급 담당교사들에게도 가산점이 부여됩니다. 어, 보면 다문화 특별학급 담당교사라고 했을 때 그 다문화 학생이 있는 그 담임교사를, 어, 의미하는 줄 알았는데 그 되게 폭이 넓더라고. 그 다문화 학급이 있는 뭐 교감 선생님도 받을 수 있고 뭐 업무 담당자도 받을 수 있고 뭐 자세한 건 그 승진 규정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 가지로 그 승진을 하기 위해서 어떤 점수들을 받아야, 받아야 되나를 살펴봤는데 한번 큰, 크게 크게 한번 합산을 해봤어. 어, 우리 이제 지금 교사 시-, 신분이니까 교사가 교감이 되려면, 어, 일반 승진을 기준으로 이렇게 점수를 받아야 됩니다. 최소 이십 년을 근무하면 칠십 점 만점을 받게 됩니다. 네, 그리고 근무 성적은 오 년, 이제 이십 년 동안 근무한 중에서, 어, 근평을 오 년 중에 삼 년을 반영을 하고 그 중에서 이제 일 등수를 받아야 백 점 만점이 되고요. 그리고 교육 성적 평정은, 어, 일정 일 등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, 일 등 했다 가정을 하고 육십 시간 연수, 그 다음에 세 개를 받았을 때 이십칠 점, 다 만점 수준이죠. 다 만점을 받았다고 했을 때. 그리고 연구 실적도 삼 점을 받아, 만, 만점을 다 채웠다고 했을 때, 어, 이렇게 이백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이백 점을 획득하게 되고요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산점을 획득하게 되죠. 연구시범학교 만점을 받으려면 오 년을 근무를 해야 됩니다. 예, 그리고 농어촌이나 뭐 여러 도서벽지, 근데 저는 여기다 이제 도-, 농어촌이라고 했으니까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공단까지 포함하면 뭐 십 년에서 짧게는 십 년에서 뭐 길게는 한 십삼 년, 십이 년, 십삼 년 근무해야 이제 만점이 되고요. 네, 그 안에서 근무하는 동안에 부장교사로 한 육, 칠 년 또 근무해야 만점이 되고요. 네, 담임교사로 십이 년 정도 해야 삼 점 만점이 되고요. 그다음에 그 학점화된 그 뭐 연수, 이수를 십이 년, 한 십이, 십삼 년 정도 하면 또 만점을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학교 폭력, 예, 학교 폭력 가산점을 십 년 동안 꾸준히 받았다고 했을 때 또 일 점 만점이 되고요. 여기다 이제 하나가 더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재외국민 교육기관에서 파견 근무를 받았을 때 영 점 칠오 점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뭐 일반적인 건 아니니까, 어, 그건 좀 제외를 했고요. 이렇게 했을 때 가산점을 이제 구 점 칠오 점을 받게 돼요. 그러면 아까 이백 점 만점에 구 점 칠오 점을 받으면, 어, 교감 자격 그 서류를 제출할 수 있는데요. 경기도 같은 경우 작년도, 작년도 기준입니다. 작년도에 아예 교육청에서 제시를 해줘요. 몇 점 이상 내라. 예, 예, 교육, 도교육청에서 그 평정 자료를 몇 점 이상인 사람을 내라 했을 때 근무 성적 아까 몇 점이었죠?
아,
백 점이었잖아.
백 점, 백 점.
어, 백 점을 받았, 받았다고 가정했을 때 그 백 점을 제외한 나머지 점수들이 백팔 점 구 점이야. 어. 근데 가산점 아까 구 점 칠오 점이었는데 뭐 일 점도 채 되지 않는 점수를 못, 어, 어, 남겨두고 그 이상인 사람들만 이 서류를 제출할 수 있다 라고 이제 봤을 때는, 어, 지금 실컷 설명은 했지만 잠깐 좀 암울한 시간이 될 것 같아.